아, 오늘 누가복음 칠 장 십일 절에서 십칠 절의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하나님의 음성을 듣기를 원합니다. 우리가 살아, 살아가는 세상은 행복과 슬픔이 공존하는 길 같습니다. 어떤 날은 웃고, 어떤 날은 슬프고, 또 어떤 날은 아프고, 또 어떤 날은 한 발 내딛기도 고통스러운 그런 인생을 우리는 살아가고 있습니다. 특히 사랑하는 사람을 잃은 순간이라든가 삶의 의미와 힘이 함께 사라져버리는 것 같은 사건들 앞에서 우리는 깊은 어두움을 경험하게 됩니다. 그런데 오늘 성경에는 바로 그런 여인이 등장하지요. 남편을 잃고 의지하던 아들마저 잃은 한 여인, 그 희망이 끊어진 여인이 있습니다. 그녀는 나인성에 살고 있는 과부였습니다. 그녀의 눈에는 눈물이 마르지 않았고 그 발걸음은 인생의 끝을 향해 걷고 있었습니다. 오늘 본문은 바로 그 여인이 자기 아들이 죽어 관에 넣고 그리고 그 아들의 장례를 지내는 행, 장례 행렬로 시작하고 있습니다. 성문 밖으로 나오는 그 행렬은 죽음을 향한 행렬이었습니다. 그런데 놀랍게도 그와 반대되는 또 하나의 행렬이 성문 안으로 들어오고 있었는데 그 행렬의 중심에는 예수님이 계셨습니다. 그분 제자들과 함께 생명을 향한 행렬을 이끌고 오셨습니다. 이 죽음의 행렬과 생명의 행렬이 마주치게 되었습니다. 죽음을 향해 나아가는 사람들과 생명을 품고 들어오시는 예수님이 성문 앞에서 서로 마주서게 되었습니다. 그 순간 죽음의 행렬이 멈춰주고 생명의 행렬이 시작되는 것을 우리는 오늘 본문을 통해서 보게 됩니다. 이것이 바로 복음, 기쁜 소식의 이야기인 것입니다. 인생의 가장 어두운 자리에서 생명의 예수님을 만나게 되면 그 자리에서 죽음이 멈추고 생명이 시작되는 것입니다. 눈물이 멈추고 노래가 시작됩니다. 절망이 멈추고 소망이 시작됩니다. 오늘 이 시간 예수님이 바로 그 나인성으로 들어오시던 예수님처럼 우리의 인생 속으로 찾아오시기를 원하시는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혹시 지금 마음이 지치고 또 삶의 이유를 잃고 힘든 삶을 살고 계신 분이 계십니까? 혹시 죄책감이라든가 실패로 마음이 무너져 어찌할 바를 모르고 계시는 분이 혹시 계십니까? 오늘 예수님이 말씀하십니다. 내가 너를 불쌍히 여기노라. 내가 너를 불쌍히 여기노라. 울지 말라.
그분은 우리의 눈물을 외면하지 않으시는 주님이십니다. 죽은 자를 살리시고 절망을 뒤집으실 수 있는 능력의 이름 예수님이신 줄로 믿습니다. 오늘 이 자리에도 두 가지 행렬이 있을 수 있습니다. 한쪽에는 세상의 무게에 짓눌려, 짓눌려 사시는 분들이 계실 것이고, 또 한 죄와 실패와 상처 속에 무너진 심령들로 살고 계신 분들이 계실 것입니다. 그러나 다른 한쪽에는 능력의 이름 예수, 죽음의 권세를 이기시고 부활하신 주님을 믿는 분들이 또한 이곳에 계시는 것입니다. 이 주님, 우리가 믿는 이 주님이 오늘 바로 이곳에 우리보다 먼저 와 계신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예수님은 나인성에서 멀리 계시지 않았습니다. 예수님은 울고 있는 여인을 보셨고 주님의 마음이 그 여인을 향하여 움직이기 시작했던 것이죠. 첫 번째로 예수님은 우리를 불쌍히 여기시는 분이십니다. 우리 한번 다 같이 읽어볼까요? 시작.
예수님은 우리를 불쌍히 여기십니다.
예, 불쌍히 여기신다고 말씀합니다. 성경에서 주께서 과부를 보시고 불쌍히 여기사 울지 말라 하시고 라고 기록합니다. 여기서 불쌍히 여기사라는 표현은 창자 깊은 곳에서부터 끓어오르는 감정을 의미합니다. 여러분, 우리가 우리 표현식으로 하면 애간장을, 애간장이 끓듯이 애간장을 녹인다 뭐 이런 표현들 쓰시잖아요. 그죠? 이것처럼 정말 마음속 깊은 곳에서부터 그 영혼에 대한 안타까운 심령을 표현하는 그런 표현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즉 단순히 동정심이 아니라 존재 전체가 움직이는 사랑의 떨림이라는 것입니다. 예수님의 긍휼은 계산된 연민이 아닙니다. 예수님은 여인의 상처를 자신의 상처럼 느끼시고 그 여인의 눈물을 자신의 눈물처럼 흘리신 것입니다. 사람들은 보통 눈물의 이유를 분석해. 그래서 아, 왜 울지? 무엇 때문에 울지? 이렇게 생각하지만 예수님은 그냥 눈물을 닦아 주시는 것입니다. 세상은 원인을 따지지만 예수님은 그 마음을 품어 주시는 것입니다. 있는 모습 그대로 우리를 안아주시고 우리의 눈에 눈물을 닦아 주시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그 인생을 불쌍히 여기사 울지 말라고 말씀하시죠. 이 말은 냉정하게 울지 마! 이런 뜻이 아닙니다. 이제 내가 내 눈물의 이유를 바꿔주겠다는 주님의 선언이신 것입니다. 이 말은 새 시대의 예고, 곧 죽음의 시대가 끝나고 생명의 시대가 열리는 예언의 음성이었던 것입니다.
예수님은 단순히 장례 행렬을 멈추신 것이 아닙니다. 이 여인의 절망을 멈춰서게 하신 것입니다. 그분은 오늘 우리의 절망도 멈추게 하십니다. 세상을, 세상은 우리를 울게 하지만 예수님은 우리에게 울지 말라 하십니다. 왜냐하면 예수님이 우리의 모든 눈물의 근원을 고치시기 때문입니다. 오늘 이 자리에 마음속에 깊은 상처와 상실을 품은 성도님이 계십니까? 사랑하는 사람을 잃었습니까? 믿음의 길을 잃었습니까? 희망의 등불이 꺼지셨습니까? 예수님 오늘 우리에게 말씀하십니다. 울지 말라. 내가 너를 새롭게 하겠다. 그분의 마음은 여전히 우리를 향하여 열려 있습니다. 죽음의 행렬 앞에서 멈추신 그분의 발걸음은 오늘 우리 인생을 향해 다가오고 계신다는 것을 여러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몇 해 전에 미국 뉴욕의 한 지하철역에서 노숙자가 추운 겨울에 쓰러져 있습니다. 수많은 사람이 그 옆을 지나갔지만 아무도 멈추지 않았습니다. 그때 한 청년이 다가와 무릎을 꿇고 조용히 말합니다. 괜찮으세요? 혹시 이름이 어떻게 되십니까? 처음엔 노숙자가 화가 났습니다. 지금 내가 추위와 배고픔에 이렇게 쓰러져 있는데 왜 귀찮게 내 이름은 물어보는 거야? 그냥 가! 이렇게 외쳤습니다. 그러나 이 청년은 이 노숙자를 포기하지 않았습니다. 그는 자신의 외투를 벗어 덮어주며 말했습니다. 당신의 이름은 소중해요. 당신은 아직 살아있습니다. 그 한마디에 이 노숙자는 눈물을 흘리며 말했습니다. 이 도시에서 누가 내 이름을 불러준 건 십 년 만에 처음이야. 그날 이후로 그 남자는 새로운 삶을 살기 시작했습니다. 한 사람의 눈길이 머무른 곳, 한 사람의 손길이 멈춰 선 곳, 그곳에 죽음 같은 절망을 멈추게 한 것입니다. 예수님은 바로 그렇게 우리 앞에 멈추십니다. 울고 있는 사람 앞에서 세상은 외면하지만 예수님은 우리를 보시고 우리를 불쌍히 여기신다고 말씀하신 것입니다. 예수님은, 예수님의, 예수님은 우리의 이름을 부르십니다. 내가 너를 안다. 울지 말라 하십니다. 오늘 주님의 이 음성 앞에 우리도 이 나인성 과부와 같이 주님을 만나고 주님의 역사를 경험할 수 있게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예수님은 울고 있는 사람 앞에서 결코 그냥 지나치지 않으십니다. 그분은 지금도 우리의 인생길 앞에서 멈추시고 내가 너를 안다, 울지 말라고 말씀하십니다. 혹시 지금 마음이 지쳐 있습니까? 기도할 힘조차 없습니까? 괜찮습니다.
우리가 멈춰버린 그 자리에서 예수님이 먼저 다가오시기 때문입니다. 오늘 예수님께 마음의 문을 열어드리십시오. 예수님은 여러분의 눈물을 닦으시고 꺼져가던 희망을 다시 피어나게 하시는 분이신 줄로 믿습니다. 그 예수님을 오늘 꼭 만나고 예수님을 회복하고 돌아가시는 모든 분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두 번째로 예수님은 죽음의 권세를 이기신 분이십니다. 한번 다 같이 읽도록 합니다. 시작.
예수님은 죽음의 권세를 이기신 분이십니다.
그렇습니다. 예수님은 그냥 우리를 도와주시는 정도의 분이 아니라 죽음의 권세를 이기신 분이십니다. 예수님은 관을 메고 가는 자들에게 가까이 다가가셨습니다. 그리고 관에 손을 대셨습니다. 유대 율법에 따르면 시체에 손을 대면 그 사람은 부정해집니다. 그래서 아무도 감히 그 관에 손을 댈 수가 없습니다. 그리고 그 사람이 다시 성전에 들어가려면 정결의식을 해야만 합니다. 그러니 보통 복잡한 일이 아닙니다. 그래서 아무도 시체에 손을 대려고 하지 않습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율법보다 큰 사랑으로 그 청년의 관에 손을 얹으셨습니다. 예수님은 부정을 두려워하지 않으셨습니다. 왜냐하면 예수님의 거룩은 부정을 뛰어넘을 능력이기 때문입니다. 부정을 삼키고도 남음이 있는 능력이기 때문입니다. 예수님이 관에 손을 대자 장례 행렬이 멈췄습니다. 죽음의 행렬이 중단되었습니다. 마치 시간과 공간이 멈춘 것처럼 그 순간 나인성에는 정적이 흘렀습니다. 그리고 예수님이 말씀하십니다. 우리 십사 절 말씀 다 같이 봉독하도록 하겠습니다. 가까이 가서 그 관에 손을 대시니 맨 자들이 서는지라. 예수께서 이르시되 청년아, 내가 네게 말하노니 일어나라 하시매. 예수님의 명령은 단순히 그냥 말이 아닙니다. 그분의 말씀은 능력 그 자체입니다. 창세기에 보면 하나님께서 말씀하실 때 빛이 생기고 생명이 생기고 우주가 생겼습니다. 그 말씀의 능력이 지금 한 젊은이의 시신 위에 떨어지고 있습니다. 죽음은 그 명령을 거부할 수 없었습니다. 죽은 청년이 일어나 앉았습니다. 그리고 말하기 시작합니다. 이것은 단순한 기적의 사건이 아니라 죽음의 권세를 무너지, 무너뜨리신 생명의 주 예수께서 승리하신 사건인 줄로 믿습니다. 그날 나인성 성문 앞에서는 보이지 않는 영적 전쟁이 벌어졌습니다. 죽음이 마지막 힘을 다해 저항했습니다. 그러나 예수님의 한 말씀으로 죽음의 권세는 무너져 내렸습니다. 청년아, 일어나라.
죽음의 권세가 나흘이나 지배하던 나사로를 향해서도 주님 말씀하셨습니다. 나사로야 나오너라. 한 소녀가 죽은 현장에도 우리 주님 말씀하십니다. 달리다굼 소녀야 일어나라. 그분의 말씀이 선포된 그곳에는 죽음이 끝나고 언제나 생명이 시작되었습니다. 예수님은 죽은 자의 이름을 부르십니다. 그 부르심 안에 부활의 능력이 있습니다. 오늘 예수님을, 예수님은 여러분의 이름도 부르고 계신 것을 꼭 믿으시기 바랍니다. 병진아 일어나라. 병진이가 접니다. 네, 혹시 처음 오신 분들 또 누구를 부르나 또 이렇게. 오늘 주님께서 여러분들의 이름을 부르고 계셔요. 일어나라. 다시 살아라. 절망의 자리에서 다시 시작하라. 예수님은 죽은 영혼을 살리시는 분이십니다. 예수님은 죽음의 행렬을 멈추게 하십니다. 예수님의 말씀 한마디면 죽은 자도 다시 살아나는 역사가 일어나는 것입니다. 씨티에스 기독교 티비에서 간증으로 나왔던 실화입니다. 한 청년이 교통사고로 뇌사 판정을 받았습니다. 의사들은 살 가망이 없다 했습니다. 가족들은 오열하며 마지막 기도를 드립니다. 그때 그 청년의 아버지가 조용히 아들 귀에 대고 이렇게 말합니다. 아들아, 예수님은 죽음을 이기신 분이야. 지금이라도 그분 이름을 불러라. 예수님 이름에는 능력이 있단다. 눈물 속에 가족은 찬송을 불렀습니다. 예수 이름으로 나는 승리하리라. 그 찬양이 끝날 무렵 놀라운 일이 일어났다고 합니다. 기계의 음이 갑자기 삐 하고 울리면서 청년의 손가락이 움직이기 시작했습니다. 의사들은 믿을 수 없다는 듯 말했습니다. 이건 설명할 수 없는 기적입니다. 그 청년은 완전히 회복되어 지금은 자기를 다시 살게 하신 하나님을 간증하는 간증자로 복음을 전하고 있습니다. 그가 이렇게 고백했습니다. 그날 내 귀에 들린 건 아버지의 음성이 아니라 예수님의 음성이었습니다. 일어나라, 내가 네게 말하노니 일어나라. 예수님은 오늘도 죽음의 장례 행렬을 멈추십니다. 그분의 음성이 들리는 순간 죽은 인생이 다시 살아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의 마음에도 죽은 자리가 있지 않습니까? 절망의 자리가 있지 않습니까? 낙심하여 믿음이 식어버린 자리가 있지 않습니까? 용기가 사라진 자리가 있지 않습니까? 기도가 멈춰버리고 더 이상 하나님에 대한 소망을 상실한 그런 자리가 있지 않습니까?
그러나 오늘 예수님께서 우리의 영혼에게 말씀하십니다. 일어나라, 내게, 내가 네게 말하노니 일어나라. 예수님의 말씀은 단순한 소리가 아니라 생명의 숨결입니다. 그 음성이 들릴 때 우리의 마음에 있던 낙심이 사라지고 어두움이 물러가고 새 생명이 시작되며 새로운 소망이 일어나게 되는 것입니다. 지금 그 음성에 귀를 기울이십시오. 아무개야, 일어나라. 내가 네게 말하노니 일어나라. 그리고 그 주님께 여러분의 마음의 문을 활짝 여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제 마지막으로 세 번째, 예수님은 생명의 주관자이십니다. 한번 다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예수님은 생명의 주관자이십니다.
죽은 청년이 일어나자 예수님은 그를 어머니에게 주십니다. 그를 어머니에게 주시니라고 말씀하죠. 이 한 문장 속에 복음의 깊은 뜻이 담겨 있습니다. 예수님은 단순히 한 생명을 되살리시는 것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무너졌던 관계를 다시 회복시키시는 것이죠. 그분은 상실한, 상실로 끊어진 가정에 다시 사랑을 주셨습니다. 절망으로 얼어붙은 인생에 다시 미래를 주셨습니다. 이 사건은 단지 한 가정의 부활의 이야기가 아닙니다. 하나님 나라의 회복의 이야기입니다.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생명이 살아난 그곳에 어머니와 아들의 관계가 회복되고 그곳에서부터 새로운 행복의 인생이 출발되어진다는 것입니다. 죽음이 지배하던 세상에 예수님이 오셔서 생명의 통치를 시작하신 것입니다. 예수님의 사역은 단순한 기적 행위가 아닙니다. 그분의 모든 기적은 복음의 예표입니다. 십자가와 부활의 그림자입니다. 이 나인성의 기적은 훗날 예수님 자신의 부활을 예고하는 사건입니다. 그것은 이 청년처럼 죽음을 통과하셨습니다. 그러나 죽음에 머물러 있지 않으셨습니다. 그분은 사흘 만에 다시 살아나셨습니다. 죽음의 권세를 완전히 밟고 일어서 이기신 분이신 줄 믿습니다. 그래서 요한복음 십일 장 이십오 절에 이렇게 주님 말씀하시죠. 다 같이 읽겠습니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나는 부활이요 생명이니 나를 믿는 자는 죽어도 살겠고. 아멘. 이 복음은 단지 이천 년 전의 이야기로 끝나는 것이 아닙니다. 오늘도 예수님의 생명은 죽은 심령을 살리십니다. 죄로 죽은 자, 절망에 묶인 자, 세상에 눌린 자, 그 누구도 그분의 음성을 들으면 살아나게 됩니다.
여러분이 아무리 깊은 어둠 속에 있어도 그분의 한 말씀 일어나라가 떨어지는 순간 우리의 영혼은 다시 살아나게 되는 것입니다. 능력의 이름 예수님을 부르시기 바랍니다. 예수님의 기적은 사람들에게 놀라움만 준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게 했습니다. 하나님께서 자기 백성을 돌보셨습니다. 이 표현은 방문하셨다, 찾아오셨다 라는 뜻입니다. 즉 하나님께서 죽음의 세상에 오셔서 우리를 찾아오신 것입니다. 우리가 주님을 찾아간 것이 아니라 주님이 우리를 찾아오셨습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찾아오신 사건은 절망의 골짜기에 생명의 주 예수가 들어오신 사건입니다. 오늘도 주님은 우리의 장래 행렬 앞에서 멈추십니다. 우리의 실패, 상처, 죄책, 절망의 관을 멈추시고 그 위에 손을 얹으시고 일어나라 말씀하십니다. 그 이름에는 권세가 있습니다. 예수님의 이름, 예수의 이름에는 능력이 있습니다. 예수의 이름에는 생명이 있습니다. 예수님의 이름에는 회복이 있습니다. 그 이름은 지금도 살아 역사하십니다. 그 이름을 부르는 자는 결코 부끄러움을 당하지 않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예수님은 나인성에서 죽음을 이기셨고 오늘 우리의 삶 속에서도 여전히 살아 역사하십니다. 예수님의 이름에는 능력이 있습니다. 예수님의 이름을 부르는 자는 새 생명을 얻습니다. 오늘 마음을 활짝 열고 그분의 이름을 부르십시오. 예수님, 제 인생의 주인이 되어 주십시오. 제 삶의 절망을 멈춰 주십시오. 생명의 길로 나를 인도하여 주옵소서. 우리 한번 이 기도문을 한번 읽겠습니다. 시작.
예수님, 제 인생의 주인이 되어 주십시오. 제 삶의 절망을 멈추시고, 생명의 길로 인도하소서.
절망을 멈추시고 아멘. 오늘 예수님께서 여러분의 인생을 향해 말씀하십니다. 내가 너를 불쌍히 여긴다. 울지 말라. 일어나라. 지금 이 시간 여러분의 마음속에 예수님을 모셔드리기를 원합니다. 예수님 이름을 부르는 순간 당신의 인생 속에서 죽음이 생명으로, 슬픔이 기쁨으로 바뀌는 역사를 경험하게 되실 것입니다. 하나님, 나는 죄인입니다.
하나님, 나는 죄인입니다.
예수님께서 나의 죄를 위해 죽으신 것을 믿습니다.
예수님께서 나의 죄를 위해 죽으신 것을 믿습니다.
내 마음의 문을 엽니다.
내 마음의 문을 엽니다.
예수님을 나의 구주로 영접합니다.
예수님을 나의 구주로 명접합니다.
내 마음에 들어와 주십시오.
내 마음에 들어와 주십시오.
내 인생의 주인이 되어 주십시오.
내 인생의 주인이 되어 주십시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